G seven X Mark three 이 카메라인데 이게 이제 브이로그 카메라라고 해요. 여긴 지아입니다. 지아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 네, 이 카메라를 어, 제가 생일 선물 받고 unboxing 리뷰를 꼭 제대로 된 unboxing 리뷰를 남겨봐야겠다 해서 지금 이렇게 안 뜯고 개봉 하나도 안 했습니다. 안 뜯고 이제 그대로 냅뒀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같이 우리 나눠보려고 같이 한번 소개해보려고 어, 먼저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제 생일 선물을 주신 분께 대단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게 지금 팔십오만 원이라고 해요. 알아보니까 이 카메라만 팔십오만 원. 그리고 저는 이 짐벌이라는 건데 이것도 같이 삼십삼만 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 같이 이렇게 받아서 이게 아마 백십만 원, 백이십만 원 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 카메라로 한번 유튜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 unboxing 나갑니다. PowerShot G seven X Mark three. 아? 지아도 볼 거야? 지아도 카메라 볼 거야? 네, 먼저 이렇게 이런 게 있습니다. 캐논 정품만이 누리는 혜택 이렇게 있고요. 또 보증서, 인증키 적혀있는 이거 있고요. 또 이제 사용설명서. 예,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떻게 사용설명 이제 또 이런 거 읽어봐야겠죠? 정독 한번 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자, 이게 있습니다. 충전, 충전기, 이 충전기 선 이렇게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는 배터리가 하나 더 일, 원 플러스 원이에요. 그래서 너무 좋죠. 추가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두 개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외부로 나가거나 장기간 촬영할 때는 꼭 이런 게 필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놓고, 이거는 이제 선, 카메라를, 카메라를 끼울 수 있는 선. 짜잔! 대망의! 나갑니다. 카메라. 알맹이. 아, 제가 이 카메라를 쓰게 되다. 이 카메라 기능이 굉장히 이제 유튜버들에게 적합한 그런 최신 기능이 많다고 해요. PowerShot G seven X Mark three 카메라입니다. 아, 뒷모습, 뒷모습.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돼요. 화면이 셀카로도 이렇게, 이렇게 찍을 수 있고요. 이렇게 찍을 수 있고, 또 중요한 건 보세요. 옆으로 이렇게 벌어져요. 그래서 각도가 이렇게도 되는 거예요. 이런 카메라 너무 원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 특징 딱 세 가지 기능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게 먼저 외부 마이크가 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마이크 단자가 이렇게 있어요. 옆에 보이시죠? 이제 이 마이크를 딱 여기다가 꽂고 촬영하면은 소리를 다 잡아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해요. 두 번째 기능, 충전을 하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여기 충전선이 있는데 여기 충전선에다가 꽂고 이렇게 꽂고 여기 있죠? 보이시죠? 충전하고 뭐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그냥 외부에 나가서 이렇게 여행 갔을 때 촬영을 하거나, 아무튼 충전을 하면서 촬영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카메라가 흔치 않죠. 그리고 대망의 세 번째, 이게 뭐냐면 라이브 스트리밍이 가능해요. 라이브 스트리밍. 그래서 이제 유튜버들에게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그래서 이 카메라가 세계 최초, 세계 최초라는 그런 수식어가 붙는 그런 카메라라고 합니다. 어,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마이크, 외부 마이크 단자가 있어서 다른 기계 없이 바로 마이크를 꽂아서 촬영을 하고 소리를 다 잡아준다. 마이크 단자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충전을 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거. 여기 다 단자 있죠, 여기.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유튜브 라이브 방송, 유튜브 스트리밍 기능이 있어서 별도의 기계 없이 바로 유튜브에 올릴 수 있다. 이게 바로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가 지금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 저도 이 카메라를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어 이제 앞으로 조금 영상도 좀 고퀄리티, 사진 화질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이걸로다가 앞으로의 많, 많은 추억들을 남겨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짐벌, 지윤에서 만든 크레인 엠 투 이 짐벌 이거 한번 unboxing 해볼게요. 자, 카메라랑 같이 선물 받은 거니까 같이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짐벌이 뭔진 다 아시죠? 영상 촬영을 할 때 필요한 장비예요. 영상을 촬영을 할 때 이제 흔들리, 흔들리는 거, 막 손떨림이나 저도 이렇게 영상 찍으면 이렇게 흔들리고 이러거든요. 근데 그런 흔들림들을 잡아주고, 그래서 수평을 잡아주고 흔들림을 최소화해주는 그런 장비라고 합니다. 짐벌이라는 게. 근데 이게 이제 최근에 나온 건데 굉장히 작고 가볍게 잘 나왔다고 해서 unboxing 박스 짐벌 엠 투. 짜잔, 열어보니까 보이시죠? 짐벌치고는 진짜 크기가 작고 가볍대요. 이게 오백 그램이라고 해요. 오백 그램. 자, 이걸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축이 있다고 해요. 뭐 삼 축, 이 축 이런, 이런 것 같은데 그 축을 다 잡아줘. 좌우, 위, 아래 해서 흔들림을 없게. 이걸로 영상 촬영하면은 아주 좋은 장비라고 합니다. 마크 쓰리 카메라랑 또 짐벌, 크레인 엠 투 이 짐벌이랑 같이 세트로 이렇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제 생일 선물 받은 걸로 앞으로 다니면서 이렇게 오백 그램이니까 가볍거든요. 이 짐벌도 이렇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일 선물 unboxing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뭐예요? 네, 맞습니다. 구독 꼭, 알림 설정 꼭, 댓글도 남겨주시면 우리 이제 더 어, 많이 발전하는 그런 열정적인 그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